중에 하나야 이게. 우리가 우리의 의식을 그만큼 발달시키지 못한 거야. 아, 이렇게 쪼개서 볼 수, 일시에 쪼개서 그것을 하나로 볼 수 있는, 한꺼번에 탁 하고 이렇게 찍어낼 수 있는, 입체로 찍어낼 수 있는 이런 기관, 우리의 어떤 직관을 제대로 발휘하지 못하는 거예요. 왜? 보이는 것에, 들리는 것에, 만져지는 것에, 이런 것들에 너무 우리의 정력을 다 뺏기고 나니까 이런 아주 천리한, 예, 아주 투명하게 꿰뚫을 수 있는 이런 직관은 무뎌진 거야. 갈수록 더 점점 그런 거야, 이제. 점점점 세월은 더 그런 거야. 왜? 보이는 것에 너무너무 집착하기 때문에 안 보이는 것에 대해서는 점점 점점 어두워지는 거야. 근데 자, 여러분들은 분명히 자신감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이 이 직관을 잘 살리시면 엠알아이, 훨씬 엠알아이를 능가할 수 있는 직관이 여러분들에게 나온다는 사실을 확신을 하시기 바랍니다. 최소한 여러분들이 이 어술에 발을 디딘 이상 이런 확신과 목표를 가지지 않고 한다 그러면 하나만아야. 그래서 미지뜨끈하게 가방 들고 다니다가 아, 어떻게 응, 어깨 너머로 응, 해주고 돈 몇 푼 받아먹는 그런 어중개비 이, 이, 되고 마는 거야. 그래 평생 그, 그 짓 하고 마는 거예요. 예? 할라 그러면 똑바로 하고 안 할라 그러면. 근데 문제는 우리가 마음을 어떤 마음을 가지냐 하는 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목표를 그렇게 정하는 사람은 가 그쪽으로. 근데 목표가 그쪽이 아닌 사람은 갈래야 갈 수도 없어. 그죠? 해보지도 않고 나는 안 돼, 이렇게 말할 수는 없는 겁니다. 나는 나이가 많아서 아니에요. 나이가 많으면 행동은 굼뜨지만 어떻겠습니까? 관찰력, 경험력이 풍부하기 때문에 그만큼 그것이 또 재산이 됩니다. 나이가 많은 사람들. 근데 나이가 젊은 사람들은 경험적으로는 부족하지만은 또 뭡니까? 빨라. 그냥 머리가 팽팽팽팽 돌아가고 신속하게 해. 그렇기 때문에 이 우리의 학문은 젊은 사람이 하는 것도 아니고 늙은 사람이 하는 것도 아니고 모두가 하는 건데 자기가 가진 것이 많을수록 활용 가치가 높은 거야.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젊은 사람은 젊어서 일찍 배워서 좋겠지만은 늙어도 늙어서 배워도 자기가 살아온 모든 삶의 경험들이 의학적 학문에 제대로 도입만 시키면 쓸모없는 것이 하나도 없어. 다 쓸모가 있어. 그러니까 이게 내가 나이 많고 나는 뭐 이게 늙었으니까 이런 생각하지 마세요. 그거야말로 늙은 생각이야. 늙은 사람이 늙은 것이 어떻게 그게 흉이 되고 늙은 것이 어떻게 죄가 되고, 예? 늙은 것이 어떻게 잘못이 될 수가 있습니까?
예, 사과도 익기 위해서는 처음부터 꽃을 피우고 풋사과에서 빨갛게 익어야 그게 되는데, 우리는 왜 익는다 생각을 안 하고 늙는다고 생각을 하세요? 인간도 익는 거 익는 거. 제대로 못 익으니까 자기가 자신이, 자신 있게 빨갛게 익지 못하니까, 아, 벌레 먹은 것처럼 생각하는 거예요. 벌레 먹은 것처럼. 우리가 왜 벌레 먹었어요? 예, 늙는다는 것은, 곱게 늙는다는 것은, 고상하게 늙는다는 것은 예쁘게 충실하게 익어간다는 겁니다. 예, 우리는 그렇게 익어가서 결실을 맺는 거예요. 예, 예, 어떤 누구도 아무리 그 젊음이, 예, 멋지고 아름답다 치더라도 결국은 열매를 맺기 위한 하나의 과정에 불과하다는 겁니다. 어떻게 늙느냐 하는 것이 더 중요한 것이지, 예? 어떻게 젊게 젊음을 어떻게 누리냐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니까요. 그 젊음은 곧 우리가 늙기 위해서 젊음이 있는 거거든. 그래서 선생님들은 저는 그러죠. 저도, 저는 항상 그런 생각을 합니다. 되든지 안 되든지 간에 우리는, 예, 그런 어떤 그 자신의 어떤 신념과 노력을 가지고 하면 되는, 되는 건데, 자꾸 나는 나이가 많았어. 나는 여자라서. 뭐 이런 소리를 하면서 그 발을 뒤로 빼는데 그거 아니에요. 여자는 여자이기 때문에 할 수 있, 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 남자는 남자이기 때문에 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 젊어서 좋은 게 있고 늙어서 좋은 게 있고, 나름대로 전부 다 다 좋은 게 있어. 사십 대는 사십 대대로 다 너무 멋있어서, 그 오십 대 돼 보니까 지금 진짜 또 너무 멋있어. 그와 마찬가지로 저의 육십 대도 저는 멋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 안 됩니까, 여러분? 얼마든지 가능한 거예요. 여러분들이라고 해서 그렇게 안 될 이유. 제가 여러분들보다 잘생긴 게 한 번, 여기 보니까 가만 보니까 저보다 못생긴 사람은 한 명도 없네요. 네, 생긴 걸로 봐서는. 그렇잖아요. 다 나보다 잘생겼어. 네. 그 생긴 거 가지고 인생의 서열이 정해지는 거 아니라고. 네. 그러니까 문제는요, 우리의 생각을 바꾸기야. 생각을 어떻게 생각을 바꾸느냐 하는 거야. 생각만 바꾸면 바로 일어나는 거야, 일이. 바로 일이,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생각을 못 바꾸고 계속 고전해서 맴돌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 저는 철저하게 여러분들이 맨몸으로, 맨몸, 맨몸으로 하되 맨몸보다도 더 강력한 맨마음으로 가라, 맨마음으로. 여기에 승부를 걸어야지. 물리적으로 나가면 여러분들 항상 의사 따라지밖에 안 돼. 아무리 뛰어봐도 여러분들 의사 따라지밖에. 여러분들이 물리적으로 앞으로 승부를 걸라 그래봐요. 어떻게 의사를 따라갈 수 있습니까? 참 어리석죠. 그거를, 그거 보면 뻔한데 왜 그 대가리 좋은 놈들 육 년간 십 년간씩 가르쳐가지고, 예, 의사 되고 전문의 되는데 여러분들 실컷 노력해가지고 따라잡기 더 되겠어요?
안 돼요. 그거는 계란 가지고 바위치기예요. 왜 계란 가지고 바위치기를 어리석게 하고, 하고 다녀요? 승부를 걸라 그러면 서로, 예, 대립되는 것을 가지고 승부를 걸어야지. 철, 한쪽이 철저하게 물리적으로 하면 한쪽은 철저하게 비물리적으로 나가야 승부가 되는 거야. 예. 그거는 삼척동자도 알 일인데 바보같이 막 어떤 물리적인 것을 가지고 해결하려고 그래. 물리적인 가지고 해결해. 예. 이거는, 예, 우리가 저쪽에 결국은 보세요. 결국은 양자가, 우리는 물리, 물리가 망한다. 그 다음에 비물리가 이긴다. 이건 아닙니다. 양자 구도는 음양의 원리와 같다는 겁니다. 동면의 양면과 같아서 동면을 하나로 만드는 것처럼 비물리와 원리는 맞물려서 서로의 부족한 부분과 어떠한 부분들을 서로 맞물려가면서 양자로 발전해 나가는 겁니다. 이런 구도에서 우리나라나 서양 학문이 지금 세계의 어떤 그 과학과 문명을 주도해 나가고 있는 상황에서 앞으로는 분명히 음, 어떤 이런 그 동양의 어떤 양적인, 특히 물리적인 부분을 음적인 것이라고 보면, 예, 어떤 이런 이론적인 부분에 철학적인 부분이 양적인 것이라면 이 양적의 어떤 이런 것들이 막 기둥이 되어서 이렇게 같이 발전해 나가야 되는 것이 정상적인 모습이에요. 그래서 예, 앞으로는 이런 부분들이 더 절실하고 필요해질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 나이 드신 분들은 내가 지금까지 살아온 삶의 경험들을 철학화시켜서 이것을 어떻게 의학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것으로 방편으로 만들어서느냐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고, 젊은 사람들은 앞으로 이렇게 예, 많은 세월에 내가 이 공부를 해서 어, 미래에 우리의 어떤 그 세계의 의, 의, 의학을 주도해 나가, 나가겠다는 이런 야심찬 비전을 가지고 한번 밀어나가보면 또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갖춰야 될 게 뭐냐면 바로 뜸 같은 민중의술, 보편적인 의술이면서도 민, 민중의술, 그리고 의사가 기피하는 의술, 안 하는 의술, 이런 쪽. 그 다음에 이제 뭡니까? 예, 우리의 어, 의학적 어떤 그 어, 바탕 자체를 철저하게 어떤 그, 어, 이, 이 내부 중심 쪽으로 이렇게 맞춰서 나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